자, 선수입니다. 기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부 후수 양기마 이런 분입니다. 자, 빠르게 진마 진출. 자, 빠르게 면포. 아, 내주고 둔다. 그 연구가 좀 있는 것 같죠? 자, 차기를 열면은 그 선수죠, 이거는. 그렇죠? 그 상이 안 나오긴 이제 어렵고. 자, 상이 나가는 변화를 이 보고 있습니다. 상이 나가면 그, 어, 이거는 때리겠습니까? 자, 안 때리겠습니까? 아, 여기를 때리네요. 아. 자, 상과 상 교환 그 하는 게 좀 아깝다 이제 보고. 자, 마가 이런 자리. 그렇죠? 자, 저는 여기를 한번 올리고 싶네요. 자, 마가 어, 여기 그 못 뜨게 하겠다. 아, 차가 아니 그 변으로 분다. 아, 변, 어, 병이. 자, 이수가 있나요? 음. 아, 그 이수가 있네. 아, 주고 둘까요? <laughs> 자, 살리고 둘까요? 살리면 차가 빠지고. 야, 이 결국에는 그 손해가 좀 나오겠네요. 저도. 자, 차가 빠지고요. 아닌가? 그럼 막 한번 나가보죠. 음, 음, 차가. 자, 조를 올리면은 차를 이렇게 거는 꼴인데요. 그 제가 볼 때는 그 이쪽 차가 빠지고요. 포를 쫓고 어, 나중에 마가 나와서 졸 하나 잡지 않을까 좀 싶었는데. 음. 그렇지. 그 정도 이제 가야죠. 이 틀면 어때? 자, 장군 칠 텐 치세요. 그렇죠. 그 정도죠. 자, 모으면은 상을 건다. 이 정도 한번 두나요? 그 또는 포를 건다? 아, 포를 그 활용한다. 자, 중포하겠습니다. 그 정도? 차가 한번 나갈까요? 자, 이런 자리에? 그렇죠. 이 상을 한번 걸 수 있죠. 자, 졸로 받겠습니다.
자, 포가 여기 별로 이제 할 게 없네. 자, 넘겨보죠. 아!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. 아, 이거 그렇죠. 이거 뭡니까, 그래. 아, 아, 이 말, 말도 안 되는 실수가 나왔어요, 또. 아, 진짜. 이 뭐야. 자, 올릴까요? 뭐, 이렇게 된 거. 자, 올려볼까요? 아, 이 망했네, 이거. 자, 차가 이런 자리 오나요? 자, 그 올리겠습니다. 이 차 하나 내주고. 자, 기세로, 어, 기세로 그 한번 올리고 싶어요. 음. 아, 그 때립니다. 예. 자, 잡았을 때. 그 상이 뜨나요? 아닌가요? 자, 그 때리면은 궁으로 잡겠죠. 넘겨 장군에 틀겠죠. 자, 차가 여기 갔을 때 변합니다. 여기 이 자리 갔을 때. 그 때리고 나서. 아, 지금 때리면은 그 궁으로 취할 때 상이 나와서 장군에 차 하나 잡을 수 있네요. 자, 쉽게 한번 둘까요? 장군. 자, 궁을 틀어야죠. 그렇죠. 그 여기까지. 아니면 그 차가 올라선다. 아, 차가 올라가면 어때요, 지금? 자, 이렇게 하고 차가 올라왔으면. 야, 차가 올라왔을까? 음? 자, 상이 차를 잡으면은 포장이 나오죠. 자, 당장 그 차를 잡는 것보다 그 이수 이제 보고 있는데. 아, 대차해버리나? 자, 대차자가 있네. 아, 안 되겠다. 대차가 있어요. 이 묘하게. 음, 그렇게. 어, 이 점수가 많이 이, 이기고 있네. 그러고 보니까. 자, 틀겠습니다. 옆으로. 자, 차가 한번 올라왔을까요? 그 장군을, 아, 그냥 아낌없이 한번 칠 걸 그랬어. 음. 예, 보죠. 포로 받겠죠? 아, 트나요?
자, 중포를 한번 운영을 해보죠. 네. 자, 그 이런 식으로. 아, 포를 넘고. 살을 닫아야죠. 그 차후에 그 상장에 그 외통에 끝내겠다, 그런 수 조심할 필요 있고, 지금 상대분 가만히 있으면 제가 자, 병을 어, 잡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뭐, 뭐예요? 그 잡을 텐 잡아라 그런 뜻인가? 잡으면은 차가 이 자리를 들어선다. 마가 나가면, 야, 이거 또 이거 복잡한데? 음? 이게 복잡해? 자, 그렇다면 이, 이 정도? 그렇죠. 이 봤어요, 이 상대분. 자, 마가 어, 움직이는 수 보고 있고, 이런 자리에 갔다가 이런 자리에. 아, 지금 상으로 이 때리잖아. 아, 이, 그러네. 어. 그 상으로 이 때리겠죠, 그때는. 차가 지금 여기 아니면 이 자리 두 군데 보고 있는데요. 자, 그 이 자리가 조금 더 어, 나오려나? 자, 상대 오선 자리 좀 노리고 있죠. 예. 아, 마가 떴나요? 자, 일단은 뭐 병을, 이 병을 이렇게 한번 건들 필요가 있죠. 자, 이렇게 된 거 한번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. 그렇죠. 자, 아, 자꾸 이 둘까? 그 차라리 그 잡는 거보다 그 올리는 수가 어떨까 싶어요. 음. 자, 잡을 것인가? 자, 상대 차가 그 이 자리에 이제 오는 게 너무 싫은 거죠. 자, 마가 뭐 차를 건다. 자, 그 때리겠습니다. 과감하게. 예. 자, 그 때립니다, 이거는. 예. 자꾸 상을 또 거는 꼴이죠. 자, 상이 걸리고 차한테 사가 또 걸려 있죠. 사를 취하고, 자, 상이 나오긴 했는데, 자, 포를 걸면은, 자, 포가 이탈 그 했을 때, 아, 말을 그 때리겠네요. 이 상대분, 어, 지금 이 보니까 말을 이렇게 한번 때릴 그 기세네. 상이 이 자리를 뜨면 어때요? 자, 가만히 있으면 묘하게 그 차가 귀에 붙어 어, 장군의 외통입니다. 이 포로 못 차죠. 자, 포장이죠. 궁으로 못 차죠. 야, 지금 그 차를 이렇게 쫓아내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보십시오. 자, 누구라도 여기서는 살을 한번 닦고 싶지 않나요? 아닌가요? 자, 그 외통입니다. 자, 절묘하게 외통이죠. 자, 그, 이거는 그 외통이고, 좀 전에 보겠습니다. 그, 지금은 그 외통이고요. 그 실전에 상대분이 그 병을 이렇게 올렸는데, 그 예컨대 누구라도 이때는 좀 궁성이 위험하니까 살을 이렇게 한번 닦고 싶지 않을까요? 자, 이런 식으로. 그 이때는 그 차를 그 살리는 게 이제 아니고요. 자, 이 과감하게 올립니다. 자, 올리면은, 자, 어떻게 합니까? 이러면은, 자, 포가 뭐 차를 못 차죠. 사가 어, 잡으면은 이 절묘하게, 자, 졸이 포를 차고 외통이죠. 못 내려가죠. 어, 상장이죠. 못 들죠. 그렇죠? 자, 어떻게 합니까? 이러면, 야, 이거 이 못 막을 것 같습니다. 이러면은, 그렇죠? 그 천상 그 차가 뭐 이렇게 그 와야 하는데, 그 이때도요. 자, 밀어줄 장군의, 자, 외통입니다. 예, 그렇죠. 자, 이런 부분이 좀 있었네요. 예. 자, 수고했습니다.